차를 운행을 하면서 <laughs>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있네요. 오토거든요. 이걸 내려놓으면 그냥 자동으로 밸런스 잡아주는데 한 번 누르는 순간 그냥 리프팅이거든요. 하중이 십 톤이 넘어도 보기를 한 번만 딸깍 누르면 그냥 리프팅을 해버리대요. 자, 눌렀다. 이러면 삼 축을 들어버립니다. 그냥. 이러면 축과적 걸리는데 지금 이 축이 십이 톤 이백이다. 다시 내려. 내리면은 A라고 해가지고 오토 돼 있어. 톤 육 톤 막 이렇게 지금 잡았는데 이러면 스베를 타거든요. 짐을 실었을 때 어정쩡할 때 좀 스벨 타고 이럴 때 삼십 킬로미터 넘어갈 때 보기를 딸깍 가보아 이러면서 지금 달리고 있거든요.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몰아주기 하고 있습니다. 팔 점 사 톤, 이 점 칠 톤. 정상적으로 보기가 들어가 가지고 빗길에 뭐 오르막이든 잘 올라갑니다. 등판 능력이 좋아져요. 화살표가 떴어요. 보기 모양. 지금 보기가 들어간 상태에서 보기를 한 번 더 누르잖아요. 자, 눌렀다. 삼 축을 들어버립니다. 그냥. 이러면 축과적 걸리는데 지금 이 축이 십이 톤 이백이다. 다시 내려.